아, 제가 그 안양 쪽에 동안구에 뉴타운 3호 아파트를 가지고 있거든요.
네. 네.
네, 근데 그게 재건축이 들어가서 지금 현재 분양 신청을 받고 있는 중이에요.
네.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 제가 23평인데 그 25평이나 31평을 받을 수가 있대는데 분담금이 너무 많이 나와 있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지금 23평짜리가 한 어바웃으로 지금 1억 5천 나오고요.
네.
그리고 31평 받으려면 지금 2억 8천 정도를 내라고 날라왔어요.
네. 네.
그래서 그거를 제가 가지고 가는 게 옳은 건지 아니면 판다 그러면은 그거를 언제쯤 파는 게 난지 아니면 이게 그 뭐 좋은 물건인지 계속 이제 살아도 저는 살아도 되고 그러니까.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오늘 연락 잘 주셨습니다.
네네.
대표님 기다리고 계셔서요. 인사 나눠볼게요.
네네. 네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자, 우리 지금 분담금이 너무 많이 나왔다 이 말을 전문 용어로 바꿔서 해석을 하면은 이 지역의 사업성이 별로 없다 이 말하고 똑같은 거예요.
네. 네. 아,
예. 아니, 본인의 말을 환산하자면 그렇다고요.
네네.
그런데 이 지역이 그러면 사업성이 없느냐? 그렇지 않아요.
아, 네.
지금 이런 재건축하면서 추가 분담금 이거 갖고 많다고 하면은 세상에 적은 게 없어요, 그러면. 그럼 아예 안 내야 되게요?
<laughs> 아, 그래요?
이거 많은 게 아니에요. 그럼요. 이거는 여기 3종 주거지고 종전 용적률이 한 180% 정도 되니까 아주 좋은 건 아니지만 그냥 무난무난해요.
네. 네. 아,
무난무난한 건데 당연히 분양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왜냐면은 조합원 분양가가 예를 들어서 30평대가 조합원 분양가가 얼마로 책정돼 있어요?
네. 7억, 7억, 안, 네, 7억 정도.
7억. 예, 7억이에요.
네.
7억이면은 자, 2억 8천을 더 내라. 이거는 우리 시청자분님 갖고 있던 물건을 평가를 한 4억 2천 가까이 평가를 받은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것만 더 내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일반인에게 분양하는 게 또 있을 거예요.
네.
일반인에게는 얼마 분양을 할까요? 8억 넘겠죠?
그거 제가 잘 모르겠는데. 네네.
넘을 거예요. 그러면 이 가격은 분양가보다 거꾸로 뚝뚝뚝 떨어질 거라고 보기는 쉽지는 않아요.
아,
그러면은 2억 8천 넘으면 그래도 일반 분양가보다는 조합원들이니까 로얄층을 주거든요.
네.
그리고 옵션도 안에 있는 것도 공짜로 막 줘요.
네.
그럼 당연히 받아야지.
<laughs> 아, 네.
당연히 받아야지. 이걸 안 받으면 좋다 하고 다른 사람 가져가죠.
아, 그래요?
이게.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너무 다른데 이제 저쪽에 새로 분양한 데가 막 6억이 제일 최고치로 알고 있었는데 분양가가
그쪽이 별로 안 좋은 입지겠지 뭐.
아, 그래요?
이럴 수는 있어요.
인덕원역 주변에 예를 들어서 과천 지식정보타운에 이런 맨 땅을 택지 개발을 해서 신도시나 뭐 이런 데는 택지 개발을 하잖아요.
네. 네. 네.
광명이나 이런 것처럼 택지 개발을 해서 분양하는 데는 분양가가 낮을 수밖에 없어요.
음,
그런 데보다는 못해요.
네.
하지만 이 자체가 아주 이상한 건 아니다. 되셨죠?
아, 네네.
네, 고맙습니다.
그러면 31평짜리 받는 게 더 나은가요?
그건 본인 마음이지 뭐.
아, 그거는 아무거나 그냥.
그 동네에서 나는 넓은 집에 살면 좋겠다.
네.
20평대 살다. 요즘은 똘똘한 한 채 세금이라 해서 똘똘한 채 이런 얘기를 많이 하니까 일반적으로 20평대가 좀 더 유리는 하지만 이런 재건축하게 되면은 20평대보다 30평대를 입지가 좀 더 좋은데 안 출걸요?
네. 네. 네, 알겠습니다.
한번 찾아보세요. 그렇게 할 겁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네. 네네.